Have plus pp 과거 분사는 현재 완료죠. I've seen, I've been 뭐 이런 영어 공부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절대로 모를 수가 없는, 그렇죠? 자, 그런데 I've 뒤에 got이 오면 I've got, 이거는 좀 상황이 달라요. 언뜻 잘못 보면 이걸 현재 완료형으로 오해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절대로 never 현재 완료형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 다 알려드립니다. Let's get started. 안녕하십니까. 영어 교육에 있어서 항상 아싸 이자 이단 My Way Brenner입니다. 자, have got 이 표현은 영어 원어민뿐만이 아니고 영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이건 have 가지고 있다란 말과 백 퍼센트 같은 말입니다. 아, 백 퍼센트는 아니겠네요. 왜냐면 뭐 have는 구어체, 문어체 둘 다 쓸 수 있지만 have got 이거는 좀 구어체에 가까운 표현이라서 좀 slang에 더 가깝다고 볼 수가 있죠. 뭐 영국이나 호주나 다른 나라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북미 쪽에서는 그렇습니다. 그 대신에 갖는다라는 의미, have는 그 이외에 다른 의미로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저녁을 먹다, I have dinner. 그렇지만 have got은 I've got dinner 이런 식으로는 쓸 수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의 have 그 의미로만 사용을 합니다. 절대로 현재 완료형은 아니고 현재 완료형이 되려면 have got이 아니고 have gotten 이 돼야 되는 거라서 have got과 have gotten 이 두 개는 전혀 상관이 없는 두 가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기본적인 형태는 I have got 이지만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죠. 다 줄여서 I've got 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I've got, I've got an idea. 부정형은 haven't got 이 돼야 되는 거고 I haven't got any idea. 너일 때는 you've got, you've got nothing to lose. 너 잃을 게 없잖아. 밑져야 본전이지. 이런 말이 되겠죠. He's got a brand new car. She's got a new boyfriend. We've got, they've got. 다 이런 형태로 돼야 되겠죠. 그럼 왜 굳이 have도 있는데 have got을 쓰냐? 더 말 길어지게. 그죠? 이거는 저 개인적인 선호도인데 I have 라고 말을 하는 것보다 I've got 이라고 얘기하는 게 발음하기가 더 편합니다. I have an idea. I've got an idea. I've got an idea. 오, 더 편해. 자, 그럼 이쯤에서 의문형, 의문형도 have you got 으로 시작을 합니다. Do you 라고 물어보지 않습니다. Have you got anything to lose? Have you got any idea? 부잣집 딸내미에 대해서 물어볼 때 How many cars has she got? 남봉꾼 논팽이에 대해서 물어볼 때 How many girlfriends has he got? 자, 그런데 have got 이거의 과거형을 말하기 위해서 had got 이라고는 사용을 잘 하지 않습니다. I had some plan 이라고 얘기를 하지 I'd got some plan 이런 식으로는 잘 말하지 않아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고 원어민들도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알아듣게 하겠지만 좀 자연스럽지도 않고 빈도수는 거의 없는 표현입니다. 과거형으로는. 자, 그리고 한 가지 의미 추가. Have got to 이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have to 이거와 완전히 똑같은 표현입니다. I have got to. 그런데 누구도 이렇게 발음하지 않죠. I've got to, I've got to go. 자, 그런데 이것도 발음이 좀 불편해. 그래서 나온 말이 I've gotta 라는 표현이 나온 겁니다. I've gotta go.
I've gotta go. I've gotta go.
You've gotta be careful. 자, 그래서 짧게 줄여서 북미 쪽에서는 I've 라는 여기서 v 이걸 빼고 I gotta 라고도 많이 얘기를 하는 거죠. I gotta go back home now. I gotta eat. 이 gotta 라는 말이 have got to 라는 표현을 짧게 발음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I gotta go 이렇게 일 인칭, 이 인칭 이렇게 I've, you've, we've, they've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have를 생략을 많이 합니다. I gotta go, you gotta go, they gotta go, we gotta go.
You gotta know that. You gotta know that. You gotta know that.
그렇지만 삼 인칭일 때는 he, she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has를 생략을 잘 안 해요. She's gotta go there on time. He's gotta get on the plane. She gotta, he gotta 라고 얘기하는 것보단 이렇게 she's gotta, he's gotta 라고 has를 붙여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물론 어차피 he's gotta, he gotta 둘 다 비속어라서 뭐 어느 비속어를 사용하느냐의 문제긴 하지만 네, 맞습니다. 이런 표현들은 다 slang expressions입니다. I gotta, you've gotta, she's gotta, he's gotta 이런 gotta라는 말을 자소서의 cover letter에 쓴다거나 에세이를 써야 될 때 쓴다거나 하는 일은 절대 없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느낌 전달을 위해서 우리나라 말로 표현을 하자면 해야 합니다 라고 쓰는 게 아니라 해야 함다 라고 말하는 거랑 거의 같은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까운 사람들하고 메신저 할 때 해야 합니다 그렇게 쓸 수는 있지만 자기소개서를 써야 되는데 웬만한 도라이 아니고서야 거기다가 해야 합니다 이렇게 쓰지는 않잖아요. 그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영어 공부를 혼자 했을 때 누구도 이걸 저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 알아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한번 언급을 하고 싶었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영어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오늘도 never give up, never quit. You've got to hang in there. See you next time.